자, 네 번째 풀이로 nodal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노드 다 찾아볼게요. 밑에 기준 노드, 이거는 S분의 일 super node, 이거를 브이원, 여기를 브이투. 자, 첫 번째 노드의 케이씨엘 적용을 하면 공급되는 전류는 없으니까 영, 일분의 브이원 빼기 S분의 일 더하기 이쪽은 S분의 삼분의 브이원 더하기 오분의 브이원 빼기 브이투. 노드 이에는 공급되는 거 없어요. 영. 나가는 거는 오분의 브이투 빼기 브이원 더하기 S분의 브이투. 자, 이거 좀 정리했다 칩시다. 중간 과정 다 적으려고 하기 귀찮다. 정리하면 첫 번째 수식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정리 한번 요까지 해, 해봐야 됩니다. 눈으로 따라가지 말고. 자, 이거 행렬 형태로 적어요. 자, 여기서 관심 있는 거는 브이투가 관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Cramer's rule을 쓰면 되죠. 브이투 전체 determinant 분의 이건 오에스 더하기 십팔 브이투니까 앞에는 그냥 적고 뒤에다가 요거를 적으면 되죠. S분의 십오, 영. 자, 이거 determinant 계산 쭉 해가, 해보면 됩니다. S제곱 더하기 팔 에스 더하기 십팔분의 삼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 풀이 메쉬 방법. 자, 회로를 또 다시 한번 그릴게요.
회로 그려보면 알지만 이 지금 회로에는 mesh가 두 개 있죠. 그래서 둘 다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이쪽을 아이 원, 얘를 아이 투라고 잡고, 이 회로에는 좀 전류원이 없죠. 전류원이 없으면 무엇이 가능하죠? 쇼컷, 지름길 방법이 가능합니다. 자, 매트릭스 형태로 한번 해봅시다. 미지수 아이 원, 아이 투. 이쪽은 여기서 공급되는 거는 S분의 일. 여기는 소스 없으니까 영. 이거 잘라가 첫 번째는 첫 번째 mesh에 있는 모든 임피던스의 합 일 더하기 S분의 삼. 여기에는 두 번째 mesh에 있는 거 다 더하면 S분의 삼 더하기 S 더하기 오. 여기는 공통으로 물렸는 게 S분의 삼, 부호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뭐 이대로 놔놓고 풀어도 되고, 첫 번째 수식을 곱하기 S 해주고 두 번째 수식도 곱하기 S 해주면 되네. 그죠? 자, 이거 이해 안 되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자, 여기서 내가 관심 있는 건 아이 투가 관심이 있으니까 이때 Cramer's rule을 사용을 합니다. 아이 투를 구해요. 앞에 뒤에는 Z 행렬의 전체의 determinant 분의 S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요 일, 영. 이거 계산을 해. 중량하고 S의 S제곱 더하기 팔 에스 더하기 십팔분의 삼입니다. 그럼 브이오가 뭐가 브이오냐 하면은 아이 투 곱하기 S가 되죠. S 곱하기 아이 투 에스. 그럼 S 곱하면 떨어지고 남는 거는 이것만 남죠. 뭐 같은 결과니까 이걸로 풀이 과정 끝입니다.